너무 웃겨.
귀엽지?
어.
풀이 왔어요.
내가 이거 찍으려고 기다리고 있었어.
오타, 오타쿠 등장 펼쳐져.
어.
어때? 엄마가 알면 깜짝 놀라겠지?
응, 엄마한테 보내줘.
아, 엄마 놀라지 않을까?
어떡해. 근데 귀엽다. 진짜 오타쿠 같다.
나 오타쿠야.
어, 그런 거 같아.
너도 가, 너 것도 갖고 왔어.
어, 고마워. 나 오늘 샴푸.
어, 너, 너 시오닝은 여기 안에 있어.
어.
볼래? 내가 쿨이 머리에 넣어왔는데.
<laughs> 어, 귀여워.
짜잔!
근데 너 이걸 다 샀었어?
응.
아.
나는 이런 것만. 나 인형 사는데 오억 썼어.
얘가 왜 있지?
<laughs>
나는 얘네 둘만 산 줄 알았는데 얘네도 있네? 꿀이랑 그.
나 정신병 걸렸다가 다 완치했는데도 친구가 계속 정신병자였으면 좋겠어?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일단 가자.
아이패드 병이었다니까? 이제 내 카드 왜 안 나와?
어, 뭐야, 얘도 꾸꾸했네?
네.
네.
유효시간 해드린 거야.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나 에버랜드 가는 봐. 너가 제일 초딩 같아. <laughs> 여기 있는 사람.
지갑을 일단 버릴게. 지갑이랑 비타민을 넣고.
네.
야, 너 친구한테 그게 무슨 말이야?
왜? 네? 어, 누나 팬티 보여요.
아, 팬티도 뭐야?
<laughs> 그니까 좀 크네.
아, 바지가 너무 커가지고.
괜찮아. 멋이잖아. 아, 여, 그런 팬티 입었어야지 놀러 거.
아, 멋진 팬티? 아, 그냥 집에 있는 거 아무거나 입었는데?
오. 간다, 간다. 고고싱.
어싱.
꿀이랑 고고싱.
내가 이거 해줄게.
냄. <laughs>
좋아?
네.
에버랜드 상품권 캐리비안 베이
우와. 귀엽대.
귀여워. 안에도 있는데?
어디?
어디 광야가 있어 보이는데?
그래, 가자. 광야로 가자.
광야에 너도 잠깐 가볼래?
그래, 나도 한번 가볼게. 그 광야.
어딨어?
가보자. 어, 여기도 갇혀있다.
안 돼.
<laughs> 어.
약간 누가 봐도 나 광야 안 가고 서 있어 보여.
아, 그래.
나 빨간색도 좋아. 크리스.
어.
네, 위시 포토카드 패키지 안쪽으로 입장하시면 됩니다. 앉으세요.
예, 안쪽이요. 아, 핸드폰 두 개 들고 가겠다. 나 포카 받아야 될 것 같아.
이렇게 있어.
아, 우와. 귀엽다. 아, 포카 좋아, 나도. 헐, 귀엽다. 어, 니틱이 귀엽던데, 너 안 사?
어.
너무 이쁘던데?
입고 어딜 가요?
어, 맨날 출근할 때 입는 거지?
미친 거 아니야?
왜? 시오니.
유시.
예. <laughs> 귀엽다.
없나 봐.
왜? 어, 없나 봐.
원래 여기 이렇게 있어.
엄청 귀여운데? 헐.
이거는 이거 패키지를
어? 청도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우리가 딱 칠월에 왔네.
칠월 칠일. 아, 생일이 똑같네.
응, 그치. 아, 맞다. 얘 쌍둥이니까.
아, 아, 아.
<laughs> 진짜 웃겨.
유이하고 후이바오가 쌍둥이고 아이바오가 엄마.
아, 어. 아, 엄마.
아이바오가 엄마.
어. 아빠.
러바오가 아빠. 후바오는요?
엄마는 언니.
돌려줘.
갔어. 짠.
안녕. 여기 다른 친구들도 있어.
얘는 시오닝.
응.
시오닝?
시오닝.
코리.
쿠리.
짜잔.
짜잔. 그리고 쿠리.
짜잔. 안녕. 어, 코가 안겨있네? 이놈 자식.
쿠리야, 판다야. 쿠리도 판다 좋아하지?
둘이 왔나봐요.
아, 아니요, 셋이 왔어요.
아, 네. <laughs> 하나, 둘, 셋.
아니, 나이가 셋이 오는데?
대체 어떡해.
내 마음속에 유시가 있는데? 내짜 카와이.
어, 일어났다. 대박. 헐, 기상. 헐, 대박, 대박, 신기해. 우와, 우리 운 좋았다. 그치? 어, 우와, 우와. 아니구나, 얘는 아마존.
여기 맞지? 아마존.
해당이 외관 캐리어는 화장실 오른편에 위치한 이곳의 보관소에 보관해주세요.
어, 티오니도 있어요.
띠온이도 왔어요.
안녕.
띠, 뚱뚱이.
누가?
티온이.
어, 티오니 뚱뚱하다.
어.
너 왜? 너 왜 그래?
근데 맞아.
누나 오늘 하루 일 일 숀프 체험 어때요?
어, 좋아요. 아, 나 이거 여기 있네. 여기 있는데. 여기. 여기. 저 오늘 샴푸, 오늘 샴푸, 샴푸.
샴푸예요. 제가 친구가 없어서 빌렸답니다. 코미 누나를. 안녕.
근데 나 좋아해. 아, 네. 저 오시온 좋아해요.
솔직히 잘생김.
이 남자의 얼굴 좋아해요.
시온아!
잘생겼어.
잘생겼어. 잘생긴 거 축하해. 보여줄까?
좋겠네. 뭐가
니랑 이렇게 오게 될 줄 몰랐는데 정말 기쁘다. 특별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네.
시즈니 요즘 고생 많았지.
응.
오늘 나랑 놀면서 스트레스 다 날려버리자. 빨리 가자.
오, 쌍남자네. 머리 걷어.
위시풀 로데오로 이동.
가자! 이동! 이동!
이동.
어, 우와, 재밌겠다. 우와, 재밌다. 오, 좋아.
아, 여기도 와서 사인해서
아, 됐다. 인식됐어.
버블령?
어딨어?
솜사탕.
어디 들고 있어?
넌 버블령 솜사탕.
아니, 시온이 아무것도 안 들고 있는데? 아, 여기 옆에. 아, 칠리, 칠리.
아, 아, 자기가 튜립이라.
어. 미션 컴플리트 했어.
컴플리트 했어?
우와. 너무 재밌다.
가지고 오신 소지품이 날아가지 않도록 입구에 있는 보관함에 꼭 넣어주세요.
<laughs> 우와.
운행 중에는 모든 전자기기 사용이 금지되어 있어요.
우와, 리쿠. 아, 아, 아. 가운데 있는 줄 몰랐네.
핸드폰, 카메라, 액션캠, 펜가방도 모두 보관함에 넣어주세요.
와. 우와.
자리에 앉으실 때는 근무자가 직접 앞에 있는 파란색 버튼을 눌러드릴 예정입니다.
직접 앞에 있는 파란색 버튼을 눌러드릴 예정입니다. 검은색 안전 랩바는 몸쪽으로 직접 당겨주세요.
위시풀 로데오는 이 분.
네, 현재 손에 들고 계신 핸드폰 지금 바로 주머니.
이제 저기로 가야 돼.
네. 언제까지 푸시해요?
어, 제가 그만하라고 할 때까지?
아, 됐다. 됐다.
됐어.
됐다.
슬러시를 만들어줘. 아, 저기로 가야 되네. 아, 그 슬러시 순서를 맞춰야 되네.
아, 그래?
어.
오, 대박.
했다, 했다.
내 것도 해주세요. 어, 전화 왔어, 잠깐.
아, 나 미안. 전화 와서 미안.
어. 음.
너도 이제 전화 온다?
그래? 화면.
내 소원은 앞으로도 오래오래 시즈니와 함께하는 거야. 가까이에서. 들어줄 수 있지?
너도 이제 촬영할 수 있어.
뭘, 어떻게 촬영해?
커플 사진. 이거 머리만 한번 긁어도 될까?
응.
우리? 하필 위시풀 로데오를 하고. 야, 이게 진짜 재밌다. 너도 해볼래?
너 해. 다음 것도 들어.
찍어요. 바닥 봤어?
어, 뭐야. 귀엽네. 이거 얼굴 맞춰서 해봐.
저기 통화 버튼을 눌러야 돼요.
와, 대박. 오타쿠지마 이제 어른이야.
얘들아, 맥주 마셔.
아, 귀여워. 귀엽다.
안녕. 그럼 이제 먹어.
네. 짠. 짠. 먹어요. 일단 커피 마셔요.
우리랑 사진 찍어도 돼?
어, 그럼. 왜 포크도 손에 쥐어주지?
아, 뿌리가 손이 손가락이 없어. 손만 있어.
아, 진짜.
이제 좀 이렇게 있어볼래?
매달려 있는 거구나.
어, 맞아.
귀여워. 혼자만 움직여.
코미 같다.
누워있는 거 아니야?
좀 쉬는 시간이거든.
아.
덥지?
차가 진짜 많다, 근데.
아, 다른 사람이랑 부딪히면 어떡해? 어쩔 수 없지. 아.
아이고, 어이쿠, 어이쿠쿠 하면 되지. <laughs> 응? 밟으면 가, 이거? 아마. 무서워요?
네.
아, 왜 이렇게 앞에 앉다니. 안녕.
뿌리 또 탔어요.
어, 이틀.
맨 뒤에.
슬러시 왔어요.
우와, 위치, 위치 슬러시다.
맞아, 이제 이거 슬러시 슬코 해야 되거든.
아, 아, 재밌겠다.
내가 해줄게, 슬코.
네, 네.
어때?
개인적으로 매달려 있네. <laughs> 귀엽다.
아, 나도 그렇게 해볼게.
그래.
아, 여기 하면 돼.
귀여워.
이렇게?
어, 거긴 좀 돼.
<laughs> 손에 땀이 맞아서. 코리아, 할 수 있지?
됐다. 아, 걔가 그냥, 어, 그렇게.
아니, 얘가 안 돼.
걔 자석이 좀 약한가?
하는 거 싫은데? 나도 하고 싶은데.
제발요.
안 돼.
코리아 말 들어야. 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귀여워. 누나 위, 누나 위즈니에요?
음. 음, 저 오늘만.
최애 누구예요?
저 시온이요.
시온이 생일 언젠데요?
저랑 생이 똑같아요.
부럽다. 아, 좋겠다.
운명인가봐.
그래서 네 생일 케이크 파티 할 때도 속으로 생각했어.
아. 아.
시온아 생일 축하해.
생각, 내, 내 케이크인데 귀엽다, 온다.
하나! 너 마지막! 아! 아! 아이고 힘들다.
해봐, 해봐.
아!
같이 봐, 같이 봐.
아, 이게 뒷모습.
어디가? 어, 뒷면이다. 같이 뒤집어, 같이 뒤집어.
알겠어요.
응.
뒤집어?
어, 하나, 둘, 셋. 대박.
유시. 유시!
이웃, 야. 미쳤다. 어딨어? 잘 나왔다.
아, 코미 누나도 바꿔줬어요.
저 사람들 교환하러 간다 해가지고 내가 얼른 갔잖아. 아.
이런 거 자주 하시나 봐요.
당연하죠. 오타쿠는 교환 일상이라고요. 헷.
안녕. 아니, 사만 오천 원이라고.
완전 괜찮. 짱짱하네. 왜 안 사? 이거 나는 사서 입고 다닐래.
어딜 입고 가?
출근할 때.
야! <laughs>
왜? 왜 안 돼? 왜 안 되지?
나 싸?
귀여워. 우와, 진짜 귀여워.
입고 다녀! 리코 누구로 살 거야, 너?
이거, 이게 귀여우니까.
너 유효 씨한테는 야박하면서 또 이거는 유효 씨로 산다고 하네? 진짜 나쁘다.
아니야. 이거 귀여우니까.
너, 너 유효 씨한테 왜 그래?
왜?
사!
아니, 나 시간이가, 나 시간이가 안 하니까.
돈 많았으면 샀겠다. 잘 있어.
아이고, 귀여워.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화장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